이 문제 한번 봅시다. 제일 먼저 눈에 띄는 것은 이 x분의 십삼입니다. 이 x분의 십삼을 보면은 얘를 주고 등식을 주고 x분의 십삼을 줬다. 자, 뭐 어떻게든 십삼이라는 숫자만 나오면 어, 양변을 x로 나눠서 x분의 십삼 꼴을 만들어야 되겠다. 뭐 이런 생각을 가지고 시작을 해봅시다. 자, 허수 부분을 남겨놓고 이항을 합니다. x제곱 플러스 삼는 이아이다. 양변 제곱하면 엑스 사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구는 마이너스 사, 엑스 사제곱 플러스 육 엑스제곱 플러스 십삼는 영이다. 자, 이 십삼이 나왔죠? 그럼 이거는 양변을 x로 나눠봅시다. x로 나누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x분의 십삼은 영이다 가 되는 거죠. 자, 그러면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많이 보던 거죠. 여기 있네요. 엑스 세제곱 플러스 육 엑스 플러스 x분의 십삼. 그러니까 얘하고 얘하고 얘를 더한 게 영이다. 그럼 이게 영이면 이걸 적어보면 엑스 사제곱 플러스 팔 엑스제곱의 값을 구하라 하는 거잖아요. 그러면 얘는 보자. x제곱을 꺼내주면 x제곱 플러스 팔인데 x제곱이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니까 얘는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 하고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 플러스 팔이니까 마이너스 삼 플러스 이 아이 오 플러스 이 아이 얘가 전개하면 답이겠죠. 마이너스 십오 마이너스 육 아이 플러스 십 아이니까 플러스 사 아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사. 그래서 정답은 마이너스 십구 플러스 사 아이가 얘가 정답입니다.